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천국을, 천국의 소망을 이루려면, 그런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다 품어야 합니다. 천국에 가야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성격을 오늘 말씀을 보니까 비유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천국에 남겨질 것이 있고 천국에 남지 못하고 버려질 것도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끝날에 악한 사람과 의인을 나눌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에게로 와서 믿는 사람들을 의인으로 인정을 해주셨고, 예수님께로 온 사람들을 천국으로 이끌고 싶은 마음을 갖고 계시다는 거죠. 오늘의 말씀의 논지를 보니까 예수님은 천국에 남겨질 것과 버려질 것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네 부분으로 나누어서 보니까 첫 번째, 최고로 값진 것을 얻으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치가 없는 물건은 버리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니까 종말에 어떤 일이 생길 것인가를 예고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마지막 네 번째는 말씀을 듣고 깨닫기를 원하고 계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이어나옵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조금 더 세밀하게 보면은요, 사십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밭에 묻혀있는 보물을 얻기 위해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그 밭을 산 비유입니다. 그럼 제가 어릴 때 이 성경을 읽고 어떤 생각을 했느냐 하면은요, 참 하나님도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 내가 만약에 밭을 매다가 밭을 갈다가 보물이 나오면은 그 보물을 밭 주인인데 신고를 해야지. <laughs> 왜 그걸 밭에 감추인 그 밭을 몰래 놔두고 그 밭을 왜 사야 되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 고민을 하면서 가만 보니까, 아, 예수님이 가르쳐 주려고 하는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니구나. 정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의 태도가 어때야 되는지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는구나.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천국을 얻기 위해서는요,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모든 것도 포기하고 희생을 해야 된다, 그 말이죠. 여러분, 내가 그 밭에 보물을 발견을 했는데 만약에 그 보물을 먼저 발견을 하면은 소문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밭 주인이 와가지고 그건 내 밭에 건데 내 거다, 당신 못 줘 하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뺏기는 겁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감추기 위해서 말도 안 하고 그 밭을 채로 다 사버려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이 자기 것이 되는 겁니다. 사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밭을 갈고 있던 사람은 아마요, 그 보물을 우연하게 발견을 한 것 같아요. 자기는 예상치도 못하고 발견을 했는데 이 사십오 절 말씀에 나오는 이 사람은 자기가 진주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한 사람이에요. 값진 진주를 얻기 위해서 자기 일생을 다 바쳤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것은 자기의 삶을 다 바쳐가지고 정말 구도의 길을 가다가 정말 진리를 찾은 사람을 비유를 합니다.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보물을 사는 태도는 모든 것을 진리를 위해 버릴 수 있다고 하는 결단력을 보여주면서 또한 그가 자기 소유보다 진리를 더 사모했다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오늘 사십칠 절에서부터 오십 절의 말씀을 통해 보면은 그 앞에 나오는 가라지의 비유와 유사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읽은 말씀 바로 앞에 보면은 가라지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이것은 이 세상에 선과 악이 같이 공존하고 있으나 이들이 분리가 될 때가 오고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이 거기에 합당한 보응을 받게 될 것이라, 그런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일곱 가지의 천국의 비유를 끝맺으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배운 것을 잘 적절하게 사용해야 될 것을 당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 가운데 보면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다, 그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서기관, 모세의 제자였던 서기관들과는 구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다, 그렇게 구별해서 부릅니다. 기존의 서기관들이 모르던 천국에 대한 것을 이 사람들은 다 배웠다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어오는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이 새 것과 옛 것이 뭘 나타내느냐 하면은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구약과 신약을 뜻한다고 보면 돼요. 너희들이 옛날에 배웠던 거, 지금 새로 배웠던 거, 이것 무엇이든지 간에 그냥 쌓아만 두지 말고 너희들이 적절한 때에 효과적으로 사용을 하라, 그 말이지요. 묵혀두지 말고 너희들이 배운 성경의 지식을 알려라, 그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요, 참 읽어보면은 어떤 때는 재미도 있고 어떤 때는 굉장히 오묘하게 나타나는 때도 있습니다. 이해가 잘 안 가는 때도 있죠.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 신비롭기도 하고 계속 우리가 읽고 읽으면은 이 말씀 속에 항상 새로운 맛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새로운 맛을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이 당시에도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워했고요. 그 말씀을 권위 있는 말씀으로도 여겼다는 겁니다. 이 당시에 따르던 사람들이. 그만큼 예수님의 말씀에는 여운이 있다는 겁니다. 뭔가가 여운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은 이후에 또 다시 사람들이 예수님 그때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하고 다시 찾아와서 듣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농부가 씨를 뿌릴 때 씨가 떨어진 밭을 말씀을 하셨을 때에 사람들이요, 혼자 계시고 있던 예수님을 찾아와서 제자들과 더불어 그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질문하는 내용이 마가복음 사 장 십 절에 보면 나와요. 자기들이 들었던 말씀을 또 생각이 나가지고 제자들과 예수님은 혼자 있고 싶은데 거기에 와가지고 또 질문을 합니다.
사실 우리가 아무리 지혜가 있다 해도, 그리고 성경을 많이 읽고 공부했거나 연구를 했다 해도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다 기억할 수는 없습니다. 또 말씀하신 예수님이 어떤 의도로 말씀했는지 그 의도를 깨닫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도 우리가 기억하고 깨달은 범위 안에서만 전달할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더 생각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온전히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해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우리는 늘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하셔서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해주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잠깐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한번 찾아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한 절 우리가 읽고 나가겠습니다. 찾았으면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시고 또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려는 겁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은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을 깨닫는 정도가요, 점점 더 깊어집니다. 특히 예수님은 비유가 아니면은 말씀 안 하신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혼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비유의 의미를 다시금 해석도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이 말씀이 심오한 말씀이라는 거죠. 첫 번째로 보니까 최고로 값진 것을 얻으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도요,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천국에 관한 비유가 일곱 개가 나옵니다.
그 가운데에 우리가 읽은 부분은 다섯 번째부터 마지막 일곱 번째까지의 비유를 우리가 읽었습니다. 참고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일곱 가지 비유를 말씀을 드리면은 천국에 대한 비유를 첫 번째는 씨 뿌리는 비유를 합니다. 씨가 뿌려졌는데 옥토에도 뿌려지고 길가에도 뿌려지고 가시덤불에도 뿌려진 그 비유를 통해서 열매 맺는 것에 대한 비유를 해주셨고, 두 번째가 가라지 비유입니다. 쭉정이 가라지가 되면은 그것이 불태워질 거라는 거죠. 알곡은 거둬들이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겨자씨 비유를 말씀합니다. 겨자씨가 씨 중에는 가장 작은 씨지만은 나중에 그 씨가 자라면은 나무가 되고 울창해져서 새들이 날아와 노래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누룩을 통한 비유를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빵을 만들 때도 누룩을 넣듯이 누룩으로 인해서 효과가 얼마나 영향력이 질적으로 크게 부풀려지고 성장하는 걸 비유를 말씀하죠. 그리고 오늘 나오는 내용이 보화를 찾은 내용과 진주를 얻은 내용과 마지막에 일곱 번째를 보면은 그물을 비유로 들고 있습니다. 매우 귀한 것을 발견한 사람이 자기 소유를 모두 팔아가지고 마련한 돈으로 그 귀한 밭을 사고 그 속에서 보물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얻으려고 전 재산을 팔아가지고 보화가 묻힌 밭을 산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한 후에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그 진주를 사들였던 장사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는 이 비유에서 보화와 진주를 믿음으로 얻는 영생이다, 그렇게 해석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진주를 믿음으로 얻는 영생이다. 믿음과 영생을 얻기 위해서 다른 모든 것을 희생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죠. 다시 말씀드리면요, 밭을 산 사람과 진주를 산 장사는, 이 장사꾼은 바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신앙인이라는 거죠. 또 전혀 다른 해석도 있습니다, 여러분. 밭에 감추인 보화와 극히 값진 진주를 신앙인으로 보는 해석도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희생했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은 아들이요, 아들이신 예수님의 목숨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을 얻기 위해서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었다는 그런 뜻이 된다는 거죠. 나중에 해석한 이 해석이 앞의 해석보다 보편적이지는 않지만은 더 복음적인 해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결단과 희생을 강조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성취가 먼저였다는 것을 강조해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 가치 없는 물건을 버리시는 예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천국 비유 중에 일곱 번째 비유에서 천국은 바다에 내려지고 각종 물고기를 잡는 그물과 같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그 물고기에, 물고기가 그물에 가득 잡혔는데 그 중에서 크고 맛있고 값이 나가는 물고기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이런 물고기를 좋은 것이다, 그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맛도 없고 값나가지 않는 물고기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런 물고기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못된 것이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고기를 잡아가지고 좋은 것은 그릇에 담기고 못된 것은 버려진다는 거예요. 이 가라지의 비유와도 같은 거죠. 못된 물고기가 바다에 버려지면은 다른 물고기의 밥이 되든가 아니면 새들의 먹이도 될 것입니다. 만약에 이 물고기를 바다에 안 버리고 육지에 버리면은 바로 썩어져서 거름밖에 안 될 것이라는 거죠. 사람은 좋은 것만 고르고 못된 것은 고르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사람이요, 물고기를 선택을 한다는 거죠. 이 일곱 번째 비유는 앞의 비유와도 맥락을 같이 합니다. 다섯 번째 비유부터 이 일곱 번째 비유까지 모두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사람을 선택하시고 사람을 구원하시는 이야기로 이어져 있습니다.
바로 뭡니까? 하나님은 어부고요, 물고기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잘 기억하세요. 어부가 하나님이에요. 물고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그물을 내리는 어부처럼 복음 전파의 그물을 펴고 계신다는 거죠. 복음을 듣고 모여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는 어주중이 떠중이 모두 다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요, 이 복음을 듣고 깨달으면서 생명의 길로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복음을 들었지만은 근심과 걱정이 생겨서 육신의 생활로 돌아가는 사람, 욕망이 생겨서 복음을 배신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설만한 사람과 서지 못할 사람으로 딱 구분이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보니까 종말에 생길 일을 예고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일곱 번째 비유에 대하여 설명을 해주십니다. 일곱 번째 비유는 세상 끝날에 확인될 내용입니다. 세상 끝날에 하나님이 사람을 심판대에 세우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은요, 이 끝날의 상황이 천사들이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가려낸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악인은 풀무불에 던져질 것이고 그 불 속에서 이를 갈 것이라는 거죠. 풀무불에 던져지면은 온몸이 바짝 타서 무슨 숯이 되든가 재가 되어야 하는데 이를 가는 것으로 보아가지고 그 불 속에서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죽어도 죽질 않습니다. 죽어가면서도 감정을 표출하는 내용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 이를 간다. 여러분 혹시 이를 가끔 한번 갈아보십니까? 예? 이를 간 적이 있습니까? 정말 못된 사람들은 독하게 이를 갈아요. 그리고 그 분을 못 참는 뽀도독 뽀도독 이를 가는 사람 봤습니다. 얼마나 억울한지. 이를 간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억울하다는 그 뜻이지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자신이 왜 의인 중에, 예수님께서 분명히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낸다 했거든요. 죄인 속에 죄인 갈라내는 게 아니에요. 의인이라고 전부 모아둔 속에서 죄인을 갈라낸다. 그것도 천사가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이를 가느냐? 내가 의인 중에 있었는데 왜 내가 악인이라고 골라졌는지, 그리고 왜 내가 풀무불에 던져졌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나는 동의할 수가 없다는 거죠. 끝까지 자기는 부당하다, 그렇게 우겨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을 예고하신다는 겁니다. 한 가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는 것은요, 우리의 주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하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구분하셨다면은 사람이 아무리 항의하고 내가 반박을 하고 외쳐도 그것은 돌이킬 수가 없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세상 끝날에는 사람에게 선택과 돌이킬 기회가 박탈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처분만 기다릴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 끝날에 있을 무서운 심판을 예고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천국이 누구에게나 희망을 주는 곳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죠. 누군가에게는 들어갈 수가 없어서 괴로움의 한숨과 억울한 것만 발산시키는 그런 장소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못된 사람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보니까 말씀을 듣고 깨닫기를 원하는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을 모두 마친 후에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그렇게 물어봅니다. 말씀의 내용을 잘 기억하는지 아니면 의미를 바르게 새겼는지 확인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질문하신 이유는 제자들에게 무엇인가 내용을 가르치기 위함보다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메시지를 분명히 기억하고 지켜라 하는 그런 의미죠. 그런데 제자들은 대답이 그렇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제자들이 깨달았지만은 무엇을 깨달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배우는 사람 중에 배운 것을 알겠느냐는 질문을 받으면은요, 대개가 잘 몰라도 예 하고 대답은 잘합니다.
예수님 말씀은 대충 알았다고 대답할 만한 그런 성격의 것이 아니라는 거죠. 말씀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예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 간파를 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하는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지혜와 결심을 우리에게 주고 싶으시면서 또 요구하고 계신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지혜와 결단을 받아서 우리가 이제는 보여드려야 할 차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말씀으로요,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새 것과 옛 것을 자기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집주인이 주인이죠. 내가 주인이면 곳간에서 옛날 것도 가져오고 새 것도 가져올 수 있는 소유권을 가진 사람이 주인입니다. 가끔 예수님께 꾸중을 듣고 율법의 전통에 의해서 예수님을 거역했던 그 옛 서기관이라 할지라도 이제 새롭게 천국의 제자가 되면은요, 마치 자기가 주인처럼 곳간의 물건을 마음껏 사용하는 권위를 얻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런 천국의 소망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모두 기도하겠습니다.